이 번 앞에. 이 번 앞에 많아요.
전투 한이에요.
따라가신 분들 다 오세요. 깨운 쫓아가신 분들.
아, 한이. <clears throat> 한이 이 번, 이 번. 바닥 이 번.
민케님 치죠?
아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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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.
죽었네?
No, no, no.
나도 죽었어.
신의 권능.
지금 얘네들 여기서 한 바퀴.
파기 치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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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네.
하나, 하나 여럿이 쫓아가지 마세요.
바닥 일 번. 쟤 먹는다, 언니. 어, 언니는 아니야. 언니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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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일 번.
어느 방향인지 얘기해주고.
일 번이 지금
시키도 왜 오늘 늦게 왔지?
아니야, 얘네 지금 뭔가 있어.
몇 명 안 돼, 얘네 게릴라 할 거야.
음, 애들이 없어요.
얘들 이제 뭔가 삐졌어, 이제.
아니, 저기가 안 오는 거 보니까 누구야, 걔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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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 있잖아, 걔. 짬뽕이하고 뭐 삐진 거 아니야? 뭐 트러블 있나?
있었으면 좋겠어.
맞습니다.
이계영님, 쟤네도 이제 뭐 자부하는 거 갖고도 얘기 나오고 이제 프리그 비싸니까.
나와요, 지금. 어씨.
어느 쪽?
일 번에 많아요.
잡았어요.
바닥징 일 번.
차계영 왔어요.
아니, 오늘 같은 날 미리 앞에 나가 있다 죽지 마.
천더 치좀, 천더 치좀
파우더.
누구한테 죽은 거야, 씨.
앞에 온다, 한 명.
아기자인.
앞에 누구 죽은 거 같으면 치좀 지원해주세요.
그 척사로바 먹어서 없애버려요.
오늘 같은 날 괜히 쟤네 킬 주지 맙시다.
저 삼 번 쪽, 삼 번 쪽.
여기서 자부하지 말고 부활해줄게.
삼 번, 삼 번.
네.
바닥 삼 번.
중앙에도 좀 계세요. 오늘 같은 날은 될 수 있으면 죽지 맙시다 좀. 킬 주지 말고.
안 죽으려고 했는데요. 아, 천박 났습니다.
그러니까 앞쪽에 혼자 나가 있고 그러니까 모여 있자고.
동명이도 그거 먹어서 없애버려.
아, 이게 참. 아, 막 하방.
나도 원샷 나, 나도. 나도 원샷 나.
일 대일, 지금 이럴 때 일 대일, 일 대일 하지 마요. 이럴 때, 이럴 때.
순수 쪽에서 모아요. 순수 쪽에서 한 열 명 와요.
순수?
네.
순수?
열두 시.
순수는 세 시.
한 시 방향, 한 시 방향.
한 시, 한 시.
바닥 삼 번 징이야.
떼용이네.
바닥 삼 번. 반대쪽에 일 번 쪽으로 가신 분들 오세요. 바닥 삼 번. 삼 번에서 사 번 쪽으로 애들 가고 있어요.
쟤 혼자, 혼자 있는 거 아니에요?
형이 혼자
혼자 있는 거 같, 쟤는 혼자 있는 거 같은데.
아, 그럼 버려. 들어올 때까지 버려.
리전트 나와요, 리전트. 거기 리전트.
어? 레이더 떴는데?
아, 애들.
백 미터 이내에 레이더 떴는데?
많아?
아니요, 한 열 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.
파기- 파기 중앙으로 들어와.
딴 데로 이동해갖고 갈게요.
아이모케이도 쟁gel쟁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싹, 싹.
여기 어디요, 형님?
여기 아홉 시.
지금 육 번 찍었어요, 육 번. 제가.
저 앞에 이 번은 뭐지?
이 번은 전투 대용이 지금 어린 형이 타겟 잡고 있어요. 어린 형이 빠지세요, 빠지세요.
이 번, 이 번지, 이 번지.
중앙 들어왔어요, 중앙, 중앙.
지금 다 우리 지금 흩어져 있어, 지금. 실라 치좀.
아이, 컷. 그 한 명 좀, 한 명 좀 버리시고, 한 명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외곽에 다 쫓아가지 마시고.
아씨. 존나 아프네.
애들 사이드로 돌아요.
쟤네, 쟤네, 쟤네 원래 그래. 원- 아, 가운데라 잘 안 들어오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들어와. 우리가 나가긴, 나가길 기다린 거야, 쟤네들은.
안 들어오면 말면 됩니다. 안 들어오면 말면 돼요.
안 들어오면 그냥 수어 잡고 끝내요.
음, 쏘자 잡고 끝내면 되니까.
우리, 우리 따라 나가서
아이고, 기력이나 차야 되겠다. 신의 기운을 올려야지.
그냥 다, 다 모여 계세요. 그냥 다 모여 계세요.
알아서 들어와요, 알아서.
손도
잡았다. 오늘 죽은 사람 명단 체크해.
네.
저요.
아, 척살이를 다 줄게. 오랜만에 왔는데 이거.
저 사 번에서 일 번 쪽으로 돌고 있어요. 나, 아, 나가는 건 아닙니다.
머리는
주시만 하세요. 삼 번, 삼 번 누구야?
떼용이야.
한 들어왔어요. 한, 한 컷.
안 나왔어.
한, 한 컷 하시고.
제가
아직.
치 좀 주세요, 치 좀.
치좀 좀 지원해줘요, 치좀. 근처에 있는 사람들.
일 번, 이 번 사이요.
자기가 안, 안 맞고 있는 사람은 치 좀 좀 주세요.
어딨어? 실력 어딨어?
아홉 시 반.
말해줄게.
하우던 사 번.
나 물었어요, 전투시.
한번 오네.
어, 헬로키티도 있는데요?
대용이 가운데로 들어왔어요.
아, 또 대각으로 다 나가신다, 또. 또 외곽으로 다 나가신다.
일 번.
그냥 어디 있어?
헬로키티.
일 번은 꼭 따주세요, 일 번.
아씨 죽이고 있어.
중앙, 중앙. 중앙 봅시다.
완료.
아이,
자,
선도야 부활 좀.
아이, 씨, 아이, 한이한테, 씨.
떼용이.
바닥진 삼 번이야, 바닥진 삼 번.
감사합니다.
부활 좀.
불사, 불사, 불사. 끝. 다시 중앙으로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알아서 오잖아.
컷이요.
그냥 중앙에 있죠. 나가지 말고.
음, 중앙에 있어.
그러니까 나가지 말자니까 왜 다들 나가.
잡아버려 이거 그냥.
음, 저- 그냥, 그냥, 그냥 수호자 잡읍시다. 애들 들어오게. 그냥, 쟤네 몇 명 없는데, 끝내요, 끝내.
알아서 들어오는데 뭐.
끝냅시다. 수호자 잡고. 원딜분도 안으로 들어오세요. 안으로 들어와서 저 수호자 딜 합시다. 그리고 탱하고 근딜분들은 외곽 좀 봐주시고. 외곽이 밖에 나가란 얘기 아니에요. 요 원에서 애들 어느 쪽으로 오는지만 봐주세요.
사 번 징 쪽에 삼 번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어요.
일 번 쪽.
음, 봤어.
전투의 일 번이에요, 일 번.
나가지 말라니까 또 누구 나가니?
오씨.
나가지 마.
사우동 육 번이에요.
알아서, 알아서 들어오게 놔둬, 들어오게.
셀짝쿵 들어와 있어요. 젤짝쿵.
진, 진, 진 안으로 들어왔어요.
쟤야 뭐.
보호막.
전투의
다 중앙으로 오세요. 애, 애들 다, 애, 애들 중앙으로 들어오니까 저번처럼 또 수호자 뺏겨요. 이러다가. 그냥 다 오세요. 중앙에서 요 바깥으로 나가지 말고 어느 쪽으로 들어오는지만
더 들어가, 더 들어가, 더 들어가. 언제 더 들어가, 더 들어가.
어느 쪽으로 오는지만 봐주시면 돼요.
사 번 쪽.
지금 애들 계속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중앙에서 자부한 애들은 중앙에서 딜하시는 분들이 잡아주시고, 근들분들은 외곽 좀 봐주세요. 근들분들은 외곽 좀 봐주시고, 애들 들어올 때 됐어요. 수호자 주기, 주, 주시 대상 하시고. 얘네 분열 났네? 이 정도면.
탱 방어를 치면 돼요.
나, 나가, 다른, 다른 사람 나가라 그래, 좀.
바란 쟤 뭐예요?
죽여버려,
죽이면 돼. 그냥.
나가라고 그래.
그냥 죽이면 돼. 여기 수호자 쪽에 들어오는 애들은 죽여도 돼.
원래- 질풍인데.
어, 딸피야 벌써?
그리고 바라는 원래 적대였어.
근데 지금 사이가, 사이가 일부러 안 치고 있는데.
아니, 아니, 리셋하지 말고 끝내버려. 끝내. 애들, 애들 안 들어와. 오늘 몇 명 없어갖고.
수호자, 중앙.
중앙 수호자 치세요.
애들 들어왔습니다, 중앙에.
탱 방어를 탱 광역을 준비.
애들 한이랑 다 들어왔어요. 중앙에 중앙에 다 들어왔어요. 중앙 오세요.
우와. 에이, 에이.
수고들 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인섭이 따자.
자. 아, 그게 아니라
희한하게 막다 잘 뺏기지.
우리 외국 계속 외, 그 외곽으로 계속 돌아서 그래.
아니, 그 먹어봐야 의미도 없고.
근데 쟤네들 진짜 뭐 분열이 생기긴 생긴 것 같아. 이렇게 안 돌아올 애들이 아닌데.
수고하셨어요, 모두.
아니야, 분열 생겼다고 보지, 보지 말고 그냥 없어서 없는 거지 생각해야지. 정확히 알지도 못하는데. 어, 전장이나 한 번 더 놀까?
전장 가시죠.
어?
전장.
그래, 아, 참.
박농.